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물과 시간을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하늘의 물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해보라고 하셨습니다. 누가 하늘에서 비를 내려 광야를 적셔주고 또한 황폐한 땅을 적셔주어서 풀이, 식물이 살도록 하시는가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또한 비와 이슬방울과 얼음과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내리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하늘의 비를 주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만이 하늘의 비와 물을 주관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적당한 때에 내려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늦은 비가 늦게 와버리면은 파종 시기를 늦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농사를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적당한 때에 늦은 비가 와 주어야 땅이 물에 젖고 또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이런 부드러운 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른 비가 적당한 때에 와 주어야 됩니다. 이른 비가 늦게 와 버리면 추수하는데 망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의 삶을 산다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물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눈과 우박과 이런 번개의 길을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홍수의 물길까지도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23절 말씀에 보면은요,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우박 창고를 들어가 보았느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우박은요, 하나님께서 전쟁의 도구로 쓰신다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서 아모리 족속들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박을 내려주었습니다. 우박을 통하여 아모리 족속을 심판하셨습니다. 전쟁에서 죽은 아모리 족속 사람들보다 우박에 맞아서 죽은 사람들이 더 많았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재앙이 바로 우박의 재앙입니다. 우박의 재앙을 통하여서 애굽의 우상을 조롱하였고요. 또 애굽 바로 왕을 하나님 앞에서 굴복시키는데 사용을 하셨습니다. 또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 기도를 드릴 때 블레셋 족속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족속 진영에 천둥 소리를 내어서 그들에게 혼란을 주었습니다. 정신을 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블레셋 족속을 공격하여서 전쟁에서 큰 승리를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박과 천둥을 통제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32절과 33절에 보면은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제 뒤에 배경을 보면 많은 별들이 하늘에 있습니다. 이 별자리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별자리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계절이 바뀌면 별자리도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욥에게 이 별자리를 네가 바꿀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별자리가 바뀐다는 것은 시간이 지나간다는 소리고요. 계절이 바뀐다는 소리입니다. 계절이 바뀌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이러한 별자리를 바꿈으로써 시간을 주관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누가 주관하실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시간을 주관하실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시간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주관할 수도 없는 것이죠. 36절에 보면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수탉은 새벽에 아침이 밝아오면은 닭 울음소리를 내가지고 아침이 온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능력을 수탉에게 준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수탉에게 그러한 능력을 주었습니다. 우리 사람은 수탉에게 아침을 알리는 닭 울음소리를 내라 라는 이런 능력을 줄 수가 없는 것이죠. 정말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우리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시며 전지전능하신 이런 분이신 것입니다. 이러한 전지전능하신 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나가신다는 이런 신뢰함을 통해서 삶의 평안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신 능력으로 하늘의 물을 주관하시며 하늘의 별까지도 주관하시는 이런 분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또 알게 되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늘 지켜봐 주시고 위험 가운데서 보호하여 주시며 쉴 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